로메로 반더벤 너무 좋은데 둘 중 하나 부상이잖아요.
음.
아찔해요. 네, 큰일 났어.
오! 다이어 들어와?
다이어.
아!
안녕하세요. 행복축구권의 김지훈입니다. 박진영 아나운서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진영입니다.
예, 토트넘 겨울 이적 시장에서 보강이 필요한 포지션은 어디일까?
어, 저는 이 주제를 딱 받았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예, 예, 설레죠?
왜냐하면 일단 뭐 새로운 선수를 영입한다는 사실도 너무나 설레는 건데, 와, 처음으로 보강을 해야 할까?
예, 음, 음, 오, 아 지금 너무 좋은데, 오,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 어 지금 주전 라인업 너무 괜찮은데? 근데 이제 조금 더 후보진까지 봤을 때는 확실히 영입이 필요하긴 하죠.
음, 맞아요. 그 이전에는 토트넘에서 이제 보강을 한다 그러면 주전 베스트 일레븐 선수급을 영입해야 된다는 생각이 바로 들었는데 지금은 뭔가 지금 주전 라인업에서 뒷받쳐줄 수 있는 선수들, 음, 그런 선수들이 바로 생각이 나거든요.
네. 맞아요. 어어어. 그러니까 내가 이런 감정을 느낀다고?
음, 처음인 것 같아요.
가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
예, 최초죠, 최초.
어, 진짜 행복해야 한다, 우리. <laughs> 네.
<laughs> 최초인 것 같은데, 자, 박진영 아나운서가 보는 일 순위, 포지션 일 순위.
아, 저는 메짤라.
몇 잘라?
메디슨 선수.
메디슨 선수 자리.
저는 여기가 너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지금 만약에 메디슨 선수가 빠진다.
음.
그럼 누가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러면 척추가 빠지는 거잖아요. 메디슨이 빠지면.
그러니까 척추 빠지면 우리 어떻게 돼요?
흐물흐물 되죠. 바로 흐물흐물 되죠.
그냥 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너무 몰입했다. <laughs> 괜찮아?
액션 좋은데? 예.
오케이. 어, 메디슨 선수가 빠진다면 거기에 누가 들어와야 되냐?
예. 예.
저는 사실 지금 정답을 못 내리고 있는 정도라서 그나마 들어온다면 로셀소?
예. 부상이 복귀가 된 로셀소.
음, 네, 로셀소?
그쵸. 그 지금 마땅한 선수는 로셀소밖에 없어 보이긴 하는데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좋은 폼을 보여준 적이 아직은 없잖아요.
음, 아쉽기는 하죠.
리스크가 있어요, 로셀소는. 그래서 음, 음.
잘하는 선수는 맞지만 조금 아쉽긴 하고, 만약에 김지호 아나운서는 하나 뽑는다면 센터백.
저는 센터백. 센터백. 지금 로메로 반더벤 너무 좋은데 둘 중 하나 부상이잖아요.
음.
아찔해요. 네, 큰일 났어.
오! 다이어 들어와?
다이어.
아!
진짜 뭐 다빈손 산체스도 나갔잖아요.
아, 난 산체스 좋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센터백 주전 라인업이 부상을 당하면 들어올 선수가 마땅한 선수가 없으니까 저는 일 순위는 무조건 센터백.
음. 맞아요. 센터백.
예, 근데 또 링크가 나는 게 그 레버쿠젠의 탑소바라는 선수하고 링크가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 선수도 이름 많이 들었으니까 들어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자, 두 번째 이 순위.
아, 저 두 번째.
음, 음.
역시나 비수마의 짝꿍.
아, 비스마 짝꿍. 예.
왜냐하면 벤탄쿠르 선수가 이제 복귀를 하려고 계속 준비 중인데 아무래도 큰 부상이었고, 그래서 벤탄쿠르 선수가 아무리 폼이 올라오더라도 시간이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사르 선수가 <laughs> 피지컬만 좀 키워준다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하나 더 보완하자면 비수마의 짝꿍 자리가 하, 정말 메디슨처럼 뭔가 딱 확실한 손흥민 선수처럼 확실한 그런 게 좀 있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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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선수가.
맞아요. 중원에 좀 어느 정도 힘을 실어줄 수 있다면 더 뭐랄까요? 강팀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순위는 스트라이커, 톱, 톱 자원, 스트라이커, 톱 자원.
아, 아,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
손흥민 선수 어느 정도 일종의 백업이죠.
음.
손흥민 선수의 백업.
음.
손흥민 선수가 어, 시즌을 길게 봤을 때 육십 분에서 칠십 분 정도 소화하는 게 어, 장기 레이스에 좋다고 보는데, 그러면 한 이삼십 분 정도 소화해 줄 수 있는 괜찮은 적절한 스트라이커, 예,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나이대는 그러니까 그러면 젊은 선수를 원해요?
예.
아니면 조금 요, 그 요렌테 같은 선수들처럼.
음. 아, 예, 예. 저는 좀 그 베테랑을 원해요.
아, 베테랑을.
예. 딱 이삼십 분 베테랑.
아, 난 벤제마 왔으면 좋겠다.
예. 벤제마요? <laughs> 뭐 피파 하십니까?
아, 희망사, 희망사.
예. <laughs> 예. 저는 그래서 예전에 말씀해 주셨듯이 요렌테 같은 그냥 그런 뭐 타겟형 스트라이커 말고요.
음.
그냥 그런 느낌의 선수가 하나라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어, 요렌 요렌테 좋았는데.
아, 정말 좋았죠. 예, 손흥민 선수 궁합도 좋았고.
네.
자, 삼 순위까지 있을까요? 삼 순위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메디슨 자리. 저는 삼 순위로 메디슨 자리.
아, 거기가.
정말 메디슨 나가면 들어올 선수가 창의적인 선수가 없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메디슨 자리 영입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 정말 완벽하지 않을까.
음.
음.
저는 뭐 저도 하나 더 꼽자면은 오른쪽 윙.
예.
왜냐면 지금 거의 셉스키 선수 혼자 독식이기 때문에 저렇게 되면은 물론 선수의 그 멘탈적으로 정말 건강한 선수라면 흐물흐물해지지 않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또 흐물흐물해질 수 있잖아요.
어. 음. 예. 음. 음. 맞아요.
경기에 진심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laughs> 아까 셉스키 선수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음, 그래서 조금 더 이 선수들의 그 멘탈적으로도 건드려줘야 되기 때문에 셉스키 선수의 대체자가 확실히 좀 있어야 될 것 같긴 하다 생각합니다.
음. <laughs> 예. <laughs> 예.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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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말씀해 주신 게 경쟁을 통해서 좀, 어, 뭐랄까요. 불안감도 심어주고 한 경기 한 경기 좀 절실함을 넣어줄 수 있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확실히 저는 이 보강이 필요한 포지션을 생각을 해보면서 느낀 게 어, 풀백이 은근 괜찮아요.
네.
지금 현재 오른쪽에 에메르송, 왼쪽에 뭐 세세뇽, 벤 데이비스 있으니까 토트넘의 사실 고질병은 풀백들이었는데 어, 근데 오히려 풀백이 풍성한 걸 보고 아, 마음이 너무 풍요로워졌어요.
오, 진짜 괜찮아요. 음. 맞아요. 음.
저는 그래도 봤을 때 오른쪽에 이 두 선수면은 어, 한 시즌 나기는 충분한 것 같아요.
그렇죠. 에메르송이 완전 철이 들은 느낌.
예. 에메르송도 어, 사실 극초반 시즌 뭐 일 라운드 때, 이 라운드 때 거의 뭐 선발로 나오기도 했고, 예, 그래서 에메르송도 좋은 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와, 근데 저는 신기한 게 포버지가 늘 이 선발 라인업을 짜는 게 전 진짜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선수들 기용하는 게 이 경기에선 꼭 이 선수가 선발이고 뭐 다른 경기에서는 이 선수가 선발이고 그게 참 유동적으로 은근히 잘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음. 예.
왜냐하면 선발 라인업이 되게 딱 정해놓고 하는 감독님이라고 들었는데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서.
음. 맞아요. 좀 그 라운드별로 적재적소에 좀 조그마한 변화를 조금씩 가져가는 것 같은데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음, 음. 그리고 저 또 보강이 필요한 포지션에 원래 저는 감독님도 늘 포함이 됐었거든요.
음. 아, 토트넘엔 항상.
네.
예.
아 근데 아 감독님 너무 좋아요.
아, 절대 안 되지.
네, 우리 아버지.
예, 아버지인데. 예, 그래가지고 저는 또 기대가 되는 게 포스테코글루가 원하는 선수를, 입맛에 맞는 선수를 데려올 수 있는 딱 겨울 이적 시장이잖아요.
네. 음. 누가 될까요?
어, 포스테코글루 감독 입맛에 맞는 선수들.
누 음.
사실 그 시즌 전에는 셀틱 선수들하고 아무래도 연결이 많이 됐었는데 저는 그건 좀 리스크 있다고 보고요.
네.
왜냐하면 셀틱 선수들이 그래도 빅리그 경험이 없다 보니까 어, 그 또 연결되고 있는 선수로는 뭐 이반 토니 그 선수도 있고 탑소바 선수도 있고.
네네. 음, 음. 네네. 그럼 개인적으로 만약에 전 세계에서 이 선수 한 명만 데리고 올 수 있다.
개인적으로? 네, 예.
그럼 누구 가장 데리고 오고 싶어요?
음, 저는 센터백이라 했으니까 아, 저는 김민재죠.
음. 김민재.
아니, 왜냐면 지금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에서 매경기 뭐 호불호가 갈리고 있는데 그럴 선수가 아닌데 전술적으로 지금 뭔가 희생당하고 있는 게 아닌가, 너무 과부하가 걸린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호불호라 미쳤죠. 아니 지금 수비에서 와 뮌헨에서 수비가 대한민국 선수가 주전?
예. 음, 음, 음.
이 사실로 이미 미쳤죠.
어, 확실히 국뽕 오늘 오시기 전에 몇 잔을 드시고 오신 거예요?
저 한 세 잔?
<laughs> 많이 취했는데?
석 잔? 석 잔 정도.
<laughs> 쓰러지겠어.
아 빨리 유니폼 사야죠.
예. 아, 예.
아 우리 댓글에 이강인 선수 파리 유니폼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예. 음. 음. 예. 그거는 진짜 좀 기다렸다가, 예.
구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제가 사실 구매를 안 한 이유가 그 일종의 그 홍대병 같은 느낌으로 다들 요즘 길 보면은 파리 생제르맹 유니폼 이강인 거 입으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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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마요르카 유니폼이 더 이뻐 보이는 느낌? 오히려 더 뭔가 희귀하고.
음. 깊은 뜻이 있었다.
예, 그래서 안 샀는데 확실히 근데 색감적으로 봤을 때 좀 파란색이 하나 들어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예, 아쉽긴 합니다.
네.
좋은 댓글이었습니다.
좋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어, 이 겨울 이적 시장에서 보강이 필요한 포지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어, 좀 저희가 말한 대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대를 해보겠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